스트레스의 원인이 무엇인지 아세요? 일이 너무 많아서인가요? 아니면 직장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으시나요? 다 아닙니다. 사람들이 흔히 스트레스는 부정적인 것에서 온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좋아하고 긍정적인 것에서도 올 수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야근까지 하고 저녁 9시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점심 저녁 다 챙겨 먹어서 그런지 컨디션은 매우 좋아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이쁜 딸이 막 달려오면서 반기면서 보고 싶었다고 놀아달라고 해요. 근데 오늘 딸이 너무 이뻐 보입니다. 보자마자 딸을 안아주고 1시간 동안 딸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똑같은 시나리오인데 점심 저녁을 다 챙겨 먹지 못하고 배가 너무 고프고 피곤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딸이 반기면서 보고 싶었다고 놀아달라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늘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딸이 갑자기 땡깡을 부리면서 놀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이뻤던 딸이 스트레스로 작용하는 겁니다. 이렇듯 스트레스는 우리 인생의 부정적인 것들로만 스트레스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제일 아끼고 즐기는 것들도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어요. 언제요? 기운이 없을 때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원인이 나를 괴롭히는 것들이 아닙니다. 기력 저하입니다. 기운이 없을 때는 이 세상 모든 자극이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에너지가 있을 때는 하기 싫은 것도 쉽게 할 수 있고 본인에게 주어진 인생 숙제들을 극복해내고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지금 받고 있는 부정적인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싶으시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기운이 있어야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거예요. 그럼 에너지는 어디서 구하죠? 에너지는 균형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균형 잡힌 생활을 살아야지만 에너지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자전거를 배우는 것처럼 처음에는 혼자서 균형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이 당신의 음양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천 년 동안 한의학이 해왔던 것이 그것입니다.